안녕하세요, 향연입니다. 오늘은 경북 영덕에 있는 팔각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팔각산 아래에는 옥계계곡이 있어서 여름 산행지로 각광을 받고 있는 팔각산입니다. 산행코스는 옥계계곡 주차장에서 팔각산을 돌고 산성계곡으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먼저 옥계계곡 주차장에서 산행 안내도를 보고 주차장 뒤쪽에 있는 산행들머리로 들어가서 산행을 시작을 합니다. 우측에는 옥계계곡이 흐르고 있고 산길은 곧바로 가파른 철계단이 나오고 그 철계단을 오르면 이제 능선길이 이어집니다. 팔각산은 암봉이기 때문에 암릉들이 주로 많이 나오고요. 곳곳에 멋진 조망처가 있어서 조망을 보면서 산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올라서면 이제 아래쪽으로 아담한 산촌이 보이고 이제 첫 번째 봉우리인 제일 봉에 이르게 됩니다. 일 봉을 지나서 암릉길 이어가면 등로에서 약간 떨어진 제이 봉을 지나고 또 더 진행을 하면 무명 암봉이 있는데 그 무명 암봉을 우측으로 우회해서 내려가 보면 뒤쪽으로는 올라온 능선길이 조망이 되고 또 앞쪽으로는 진행할 삼 봉과 사 봉이 보입니다. 삼 봉 능선에 올라서고 암봉에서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사 봉으로 진행을 합니다. 삼 봉을 내려서는 길은 조금 조심해야 될 구간이 있고요. 삼 봉에서 보는 조망이 멋져서 조망을 보고 진행을 합니다. 삼 봉을 내려서서 좀 더 진행을 하면 이제 사 봉이 나오고, 나오고 사 봉에서 보는 오 봉과 육 봉, 칠 봉 그리고 그 사이에 암릉길이 멋지게 다가옵니다. 바위를 올라 다섯 번째 봉우리인 오 봉에 이르게 되고 이제 가까이 보이는 육 봉과 뒤쪽 팔각산 정상을 향해서 진행을 합니다. 지나가는 길에 있는 육 봉을 지나고 암릉길 따라서 칠 봉으로 향하는데 뒤쪽으로는 동해바다 조망이 됩니다. 그리고 팔각산의 가장 멋진 조망처인 칠 봉으로 발길을 향합니다. 이 길은 암릉길이라서 조금 주의해야 될 구간이 많고요. 조심해서 올라가면 이제 팔각산의 최고 전망대인 칠 봉에 이르게 됩니다. 칠 봉에서 지나온 암봉들을 조망할 수가 있고 여기서 보는 조망이 멋집니다. 그리고 칠 봉 전망대를 갔다가 다시 되돌아 내려서면 이제 칠 봉 표지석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표지석에서 이제 팔 봉으로 올라가면 팔각산의 정상인 제팔 봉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정상인데 여기는 숲이 우거져서 조망은 시원치 않고요. 이제 다시 하산길 따라서 내려서면 작은 고개에서 직진을 하여 독가촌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능선길 따라가면 파평윤씨 묘가 있고 좀 더 진행하면 이제 좌측으로 정상 가는 갈림길이 나오고 저는 독가촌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한참을 내려서면 이제 산성골의 최상류 지점에 이르게 되고 여기서 계곡 따라 조금 내려가면 외딴 산속에 혼자 사시는 독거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독가촌 앞을 지나서 이제 계곡 따라 내려서면 산성 계곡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계곡 주변으로 작은 길이라서 조금 조심을 하면서 진행을 합니다. 아담한 와폭이 있고 물길이 순한 유순한 흐름의 계곡길 따라 내려서면 이제 산성계곡의 가장 비경이 푸른빛이 감도는 청석 암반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잔잔한 물길 위에 푸른색의 암반이 아주 멋진 감탄을 자아내는 산성계곡 청석 암반을 지나서 좀 더 내려서면 이렇게 첩처산중에 야생화들이 많이 피어있고 산속 오지 계곡 트레킹의 느낌, 느껴지는 그런 산길을 따라서 내려섭니다. 내려서면 이제 성문이 나오는데 이름하여 독립문 바위라고 합니다. 이 성문을 통과해서 좀 더 내려가면 산성계곡 하류로 이르게 되고 좌우로는 천봉들이 자리하고 있고 또 목책다리가 하나 나옵니다. 이 목책다리 부근이 옥계계곡, 산성계곡의 여름철 피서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리고 목책다리를 지나서 좀 더 내려오면 이제 출렁다리가 있는 산행 날머리 쪽으로 이르게 됩니다. 출렁다리를 건너면서 산행은 끝나게 되는데 산성계곡은 홍수나 비가 많이 올 경우에는 계곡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서 이럴 때에는 우회 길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